스위스 구박 십일 여행 경비 알려드릴게요. 일. 교통비 이백사십구만 육백십 원. 이. 호텔 백이십칠만 사천칠백 원. 스위스는 교통비, 호텔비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. 식비는 외식을 줄이면 아낄 수 있지만 교통비, 호텔비는 아끼기 어렵답니다. 결국 전체 경비의 팔십육 퍼센트가 고스란히 교통비와 호텔비로 샤샤샥. 삼. 식비 십육만 팔천삼백 원. 사. 기타비 사십사만 팔백삼십 원. 스위스 구박 십일 여행 경비 일 인당 총 경비 약 사백삼십칠만 원이었습니다. 자세한 경비는 연결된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스위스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니 숙소와 먹거리는 조금 포기하고 열심히 눈 호강하는 여행하세요. 유익한 스위스 여행 정보 계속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